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당근에서 애기들 등 하원용으로 전기 자전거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. 아, 근데 잘 산 건지 못 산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뭐가 고장이 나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핸들, 이 핸들이 고장나서 알리에서 사서 교체해 보기로 했어요. 어, 이제 전기, 전기 자전거라서 스로틀 타입인데 이거 보시면 여기가 깨졌죠. 여기가 이렇게. 그래서 당길 때마다 손에 닿고요. 그리고 뭐 언제 고장날지 몰라서 판매자가 처음에는 뭐 자기 탈 때 멀쩡했다 그러는데 보니까 부러진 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알리에서 만 육천 원에 팔길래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쉽습니다. 일단 내 거 여기 이제 커넥터가 있거든요, 이쪽쯤에. 그래서 내 거가 커넥터가 어떤 종류인지랑 스로틀 타입이 어떤 타입인지를 보신 다음에 알리에서 주문하시면 돼요. 제 거는 삼 핀 노란색 타입이었거든요. 보시면, 자, 내 자전거에 연결선을 찾아보세요. 그러면 여기 커넥터가 있죠. 볼트 있으면 커넥터를 빼보세요. 방수 타입이라서 실딩이 돼 있는데 이렇게 빼보시면 백 가지 타입들이 있던데, 아유, 한 손은 안 되네요. 자, 빼봤습니다. 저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노란색 삼 핀이에요. 삼 핀. 노란색 삼 핀 커넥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산 것도 음, 노란색 삼 핀, 핀이 안에 세 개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조립하기 전에 껴서 동작이 되면 완전 분해해서 다시 재장착을 해볼게요. 어, 주차장에서 커넥터 핀도 맞고 사이즈도 맞아서 꽂았는데 <laughs> 동작이 안 해서 부랴부랴 뜯어왔어요. 예, 보시다시피 이렇게 파괴가 됐거든요. 근데 판매자 자기 탈 때 멀쩡했다고 안 해주려고 그러는 거 좀 싸가지고 좀 돈은 바-, 돌려받긴 했는데 기분은 좀 별로예요. 아무튼 그래서 어, 이거 요 삼 핀에다가 사이즈 맞으니까 똑같이 호환될 줄 알았는데 안 돼요. 그래서 아마 이 기판을 바꿔야 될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두 개를 분해를 했고요. 음, 보면은 제 거 기존에 파손된 거가 보면 이제 까만 선, 흰 선, 빨간 선 이렇게 있거든요. 그렇게 돼 있고 아마 핀 맵이 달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새로 샀던 거는, 새로 산 거는 홀 센서가 있, 홀 센서에도 삼 핀, 까만 거, 흰 거, 빨간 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핀 맵이 안 맞으면 땜을 풀어가지고 핀 맵을 맞춰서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씨, 왜 이런 거 호환 안 하지? 응. 한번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게 홀 센서인 것 같은데, 아무튼 핀 맵이 어, 검은 거, 오, 오, 원래 오리지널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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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핀이 검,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빨, 흰, 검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지금 새로 산 거는 흰, 검, 빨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걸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이 검은색으로 보내고 이쪽이 어, 이, 어, 여기를 검은색, 그 다음에 흰색, 빨간색 해보고, 안되면 흰색이랑 빨간색을 거꾸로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 홀 센서라서 그리고 동작할 것 같거든요. 지금 그래서 지금 새로운 거를 땜을 바꿔가지고 땜을 다시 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씨, 바로 됐으면 좋겠는데 번거롭네요. 자, 다시 이제 처음부터 알려드리면, 어, 스로틀 타입이랑 그 다음에 요거 핀 모양이랑 파이수 맞는 거, 이 핀짜리들도 있고 삼 핀짜리도 있어요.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거에 삼 핀이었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키를 맞춰야 돼요. 키를 맞추고, 어, 극성을 맞춘 다음에, 자 보세요. 지금 닫았죠? 이제 새 거거든요. 네. 네, 좀 동작합니다. 그래서 만 육천 원에 수리를 했어요. 뭐 조금 복잡한 <laughs> 이야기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그 회로도가 없는 이상은 그냥 찾아가지고 맞춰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어차피 그 삼 핀이니까 하나는 그라운드일 거고 하나는 플러스 마이너스일 거니까 확률적으로 저도 지금 한 여섯 개 조합 중에 네 번째 조합에서 맞췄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살릴 수 있습니다.